인구 재앙 다가온다. 한국 출산율 세계 최저 수준. 지난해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.81명으로 홍콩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순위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. 정부가 2006년부터 지난해까지 15년 동안 저출산 극복을 위해 약 380조 원의 재정을 투입했지만 실효성이 없는 만큼 저출산 대책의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. 6일 통계청은 이러한 내용이 담긴 2021년 장래인구 추계를 반영한 세계와 한국의 인구 현황 및 전망을 발표했다. 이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.81명으로 세계의 합계 출산율 2.32명의 3분의 1 수준에 그친 것으로 조사됐다. 한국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 국가별 순위는 236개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낮은 것이다. 합계 출산율이 가장 낮은 홍콩 0.75명을 제외하면 꼴찌 수준이다. 앞서 정부는 국가 차원에서 저출산 고령화 기본계획을 발표하고 지난 15년간 저출산 극복을 위해 약 380조 원이라는 역대급 재정을 쏟아 부은 바 있다. 그러나 이처럼 출산율이 오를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크나큰 문제다.